자, 이번에는 선택 과목 기하 풀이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삼 번이요. 영 벡터가 아닌 두 벡터가 서로 평행하지 않을 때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벡터 A, B는 서로가 서로의 실수배로 만들어질 수가 없다는 얘기인 거고요. 그랬을 때는 이제 좌변, 우변 묶어서 앞에 붙어있는 실수끼리 비교해 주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 마이너스 n의 벡터 A, 그리고 마이너스로 묶었을 때 아, 엔 마이너스 사의 벡터 B가 벡터 A 마이너스 벡터 B가 된다. 즉 n은 일이고요. m은, m은 오고요. 그래서 두 개 더해주시면 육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위의 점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접선이고요. 그렇다면 이분의 사엑스 마이너스 칠분의 칠와이는 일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럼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일 이렇게 되는 상황에서 x절편은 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십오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좌표 평면 위에 두 초점이 A, F와 F-인 타원이 있다 라고 얘기를 했죠. 그러면은 장축은 이렇게 결정이 되겠고, 어, 그 다음에 이제 타원에서, 어, 타원은 이제 두 초점과의 거리의 합이 일정한 건데 그 거리의 합은 장축의 길이인 십이가 되겠죠. 자, 일단이요. 지금 P와 Q가, 어, 연결한, 그러니까 P와 Q, 그러니까 피큐를 연결한 선분이 오라고 하는 원점을 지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P와 Q는 서로 원점에 대해서 대칭인 상황이에요. 원점 대칭. 그렇다면 지금 여기서 이 부분의 길이랑 이 부분의 길이가 같은 거고요. 그리고 요 길이랑 여기 길이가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거든요. 지금 중요한 거는 이 부분. 자, 그러면 음, 결국에는 방금 전에 얘기했다시피 이 길이랑 지금 보라색이랑 빨간색 요걸 두 개를 더했을 때, 즉 피에프, 피에프하고 아이고 피에프하고 피에프 다시를 더한 게 십이, 장축의 길인 건데, 이 피에프, 피에프와 같은 게 지금 큐에프 다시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결국 지금 둘레 길이가 이십이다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요 길이가 팔이다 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어, 여기는 십이가 큐에프 다시 더하기 피에프 다시가 십이가 되는 거니까요. 그럼 이제 절반이니까 오피 길이랑 오큐의 길이는 같으니까 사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십육 번입니다. 음, 요 길이가 일단 P가 되고요. 연장을 해서 여기쯤에 어, 요것도 길이 p만큼, 물론 이제 요거는 x는 마이너스 p라는 준선이 되겠고요. 자, 음, 포물선의 정의에 의해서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을 h라고 한다면 어, 지금 에프에이가 팔이다 라고 얘기를 했으니 여기 에이에이치가 또 팔이다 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에이씨의 길이는 팔 마이너스 p가 되겠고요. 자, 그리고 어, 요 길이는 팔 마이너스 이 피가 되겠죠. 음. 자, 이 상황에서 어, 사각형 오에프에이씨의 넓이와 에프비에이의 넓이가 이 대 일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사각형 오에프에이씨, 오에프에이씨. 자, 요 에이비라고 하는 걸 높이 h라고 한번 놔볼게요. 그럼 이거는 지금 어, 이분의 일 곱하기 p 더하기 팔 마이너스 p 곱하기 h가 되는 거고, 삼각형 에프비에이, 에프비에이는 넓이가 이분의 일 곱하기 팔 마이너스 이 피 곱하기 h가 되는 건데요. 지금 넓이가, 넓이의 비가 이 대 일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요게 이 대 일이다 라고 얘기를 했죠. 그러면 결국엔 지금 팔 대 지금 이분의 일 똑같이 이분의 일씩 있고 똑같이 a씩 있으니까 팔 대 팔 마이너스 이 피가 이 대 일이라는 거고요. 그러면 p의 값은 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런 상황에서요. 음, 어, 지금 뭘 구하는 거죠? 에이씨에프의 넓이라고 얘기를 했죠. 그러면 이렇게 해서 에이씨에프의 넓이를 구해줘야 되는 건데, 그럼 p가 이가 되는 거니까 이 부분은 바로 육으로 정정을 해주고요. 육, 이 길이는 육이다 라고 정정을 해주고요. 그럼 이제 높이가 필요한 거죠. 높이가 필요한 건데, 그렇다면 지금 A좌표가 p가 이기 때문에 육, h 이렇게 된 상태인데, 지금 포물선은 y제곱은 어, 팔 엑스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인 거죠. 그럼 h의 값은 h제곱이 팔, 육에 사십팔이라고 하는 거니까 h의 값은 어, 사 루트 삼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고요. 자, 그러면 예, 넓이라고 하는 거는 육 곱하기 사 루트 삼 곱하기 이분의 일인 거니까 십이 루트 삼이 답이 되겠고 사 번 이렇게 체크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칠 번으로 가죠. 이십칠 번이요. 어, 초, 초점이, 초점을 공유하면서 어, 타원과 쌍곡선이 나타나고 있네요. 자, 지금 이 상황에서 피에프의 길이가 삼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쌍곡선에서, 쌍곡선의 식에서 여기서는 이제 주축의 길이를 알 수가 있죠. 요 길이가 사다. 이고 마이너스 이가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지금 쌍곡선에서, 쌍곡선은 두 초점과의 거리의 차가 일정한 점들의 모임이다 라고 얘기를 했으니 지금 여기 이 피에프 다시라고 하는 요 녀석의 길이는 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그렇다면 타원에서 바로 연결을 시켜서 타원의 어, 장축의 길이가 칠 더하기 삼, 십이 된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으니 요 a제곱은 어, 그러니까 지금 요게 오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는 거고 a제곱은 이십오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어, 지금 이렇게 된 상황에서 그럼 바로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a제곱, 그러니까 이십오 빼기 칠이 b, 어, 이십오 빼기 칠이 c제곱인 거니까요. c제곱은 십팔이다 이렇게 알 수가 있겠고요. 그럼 이제 똑같이 초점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는 사 더하기 b제곱이 십팔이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b제곱은 십사가 되겠고요. a제곱과 b제곱의 합은 삼십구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십팔 번 가겠습니다. 자, 초점의 좌표 하나가 나와 있죠. 사분의 구, 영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그리고 마이너스 씨, 영을 초점으로 하는 타원과 어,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네요. 일단 지금 피에프의 길이가 사분의 이십오다 이렇게 얘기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음, 포물선의 접선이 F'을 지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일단 P의 좌표를 어, P, Q라고 한번 놔보죠. 그럼 이제 이 P라고 하는 녀석은 타원에도 있고 포물선에서도 있고 이런 상황인 건데, 일단 Q제곱은 포물선 위에 있기 때문에 구 피 일단 이렇게 표현을 해줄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사분의 구만큼 y축에서 왼쪽으로 간 이 부분이 어, x는 마이너스 사분의 구, 이 준선이 되는 거죠. 포물선의 준선. 음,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그러면 여기서 P에서 여기에 수선의 발을 내렸다라고 해서 F, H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요 길이, 피에이치의 길이 역시 사분의 이십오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게 되죠. 그러면 음, 지금 사분의 구에다가 지금 피에이치의 길이는요. 피에이치의 길이가 사분의 구에 x좌표를 더한 건데 이게 사분의 이십오가 된다. 어, 그럼 P가 바로 구해지겠네요. P는 사가 되겠죠. P는 사가 되겠고 그럼 Q는 육이 되겠고요. 그럼 일단 P의 좌표를 우리가 알아냈죠. 그러면 다시 아니다. 일단 이렇게 놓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 이 포물선에서의 접선을 바로 구해보시면 그러니까 지금 P가 사 콤마 육이니까 여기서의 음, 포물선에서 에서 에서 좀 이상하긴 한데 접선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어, 지금 육 와이 하고 이 피의 x 플러스 일이니까 이분의 구의 x 플러스 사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죠. 그러면 f 다시 요게 이제 x절편인 거잖아요. 요게 x절편인 건데 얘는 마이너스 사 콤마 영이다 라고 하는 걸 바로 알아낼 수가 있겠네요. x절편이 마이너스 사니까요. 음, 자, 그러니까 요게 x절편이 c죠. 위에서 c였죠. 어. 그래서 c가 이렇게 되겠고요. c는 마이너스 사. 자, 그러면은 예, f 다시까지 구했죠. 그러면 우리가 구해줘야 되는 게 타원의 단축의 길이를 구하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인 거니까요. 일단 F, F 다시 자, 지금 초점 사이의 거리는 음, 사분의 구 더하기 사니까 사분의 이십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 그러면 단축 우리가요, 음, 단축의 길이는 이비잖아요. 그러니까 어, b의 제곱이 우리가 타원의 식이 안 나와있죠? 타원의 식을 a제곱분의 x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y제곱은 일이라고 하면 이제 b제곱은 a제곱. 아, 근데 이제 그럼 피에프 다시의 길이도 구해줘야 되겠네요. 그러면 피에프 다시의 길이는 음, 팔하고 육이니까 십이 되죠. 그러면 장축의 길이가 음, 타원의 장축의 길이는 피에프 더하기 장축의 길이는 피에프 더하기 피에프 다시가 되는 거고요. 요거는 사분의 육십오가 되죠. 그러면 즉 A가 팔분의 육십오가 되는 거고요. 그럼 A제곱에서 음, C제곱을 빼는 건데 C, 여기서 C는 요 C가 아니고요. 요 C가 아니에요. 지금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요 C가 아니고 지금 요 사분의 이십오를 절반으로 나눈 게 C입니다. 그럼 바로 그냥 계산으로 가보죠. 자, 여기는 그러면 팔분의 육십오의 제곱 그리고 팔분의 이십오의 제곱. 요거는 지금 초점 사이의 거리를 절반으로 자른 겁니다. 그러면 요거는 사분의 이백이십오라는 값이 나오게 되고요. 자, 그랬을 때 b는 이분의 십오가 되고 그럼 단축의 길이는 이비가 되니까 십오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되죠. 자, 이 이 차 곡선 얘기는요, 이렇게 정의가 정말 중요하니까요. 정의에 맞춰서 이렇게 준, 준선이 없으면 준선도 그려주시고, 어, 아니면 초, 어떤 점과 초점 사이의 거리 뭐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해주시는 거니까요. 그런 것들을 잘 보조선으로 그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고요. 자,